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바닷가에 있는 개발할 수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금일읍 동백리 동백항 선착장 부근에 있으며 동백리 교회 후편에 있는 두 필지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지금 보시는 약산면 지금 당목항에서 철선으로 약 30여 분 도선하여서 금일읍 소재지를 거쳐서 바로 금일 명사십리 해수욕장이 있는 동백리 마을 부근에 있는 그런 동백리 교회 후편에 있는 토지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선착장이 동백항 선착장이 되겠고 바로 마을 후편에 있는 동백리 교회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다가 바로 동백항 선착장의 아름다운 그런 해변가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지금 보시는 환경은 바로 동백항 옆에 있는 그런 금일명사십리 해수욕장의 황금모래의 지금 벌판에 보고 계시고, 지금 항구의 모습과 푸른 물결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돼 있어서 사면이 바다가 보임으로써 아름다운 그러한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아래 저장을 클릭하시면은 영상을 저장한 후에 한가한 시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으며, 지금 보시는 시멘트 포장도로에 삼거리 코너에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어서 지인들과 함께 전원주택을 축조하시면 적합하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어 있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이 바로 지형도 두 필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 1번과 2번 305평과 175평 빨간 화살표가 진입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백마을 동백리 교회에서 노란 지금 도로에 깜박거리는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설명도가 되겠습니다. 금일명사십리해수욕장 동백항 동백마을 동백선착장 지금 도로에 깜박거리는 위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항구가 바로 동백리 항 선착장의 모습이 되겠고, 바로 이 조용하고 아름다운 view를 가지는 그런 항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금일명사십리해수욕장 또는 해당화 해수욕장이라고 불러지는 그런 황금물결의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금일읍은 구평일도에서 금일읍으로 승격한 완도군 지역의 섬마을로서 약산 당목항에서 약 30분 간격으로 출항하는 선박에 승선하여 약 30여 분 운항 금일 일정항에 도착 금일읍 소재지를 경유하여 동백리 교회 후편 토지 현장까지 승용차로 약 20여 분 거리가 예상되는 위치가 되겠으며, 바로 건너편의 고개 너머 약 3분여 거리에는 청정지역인 금일 송림 명사십리 해수욕장이 있는 근접한 그런 두 필지로 구성한 동백리 교회 후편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동백리 교회의 그러한 노아의 방주의 모습과 같은 교회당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교회 입구에서 좌측 후편으로 올라가는 진입도로의 포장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으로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가 되겠습니다. 바로 삼거리 코너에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곳에 마을 주민들이 지금 다시마 건조장으로도 활용하고 있고 일부는 밭으로도 지금 활용되고 있는, 지금 보시는 곳은 밭으로 활용되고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으며, 두 필지지만은 진입도로를 구성하면은 두 필지 건축을 축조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필지 총 면적으로는 480평이 되겠으며 지목은 전밭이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도면 중에 1번 305평, 도면 중 2번은 175평이며 현재는 묵혀있고 일부는 주민들이 채소류를 식재하고 있고 신설된 시멘트 도로에서 접하 있어서 진입이 가능하며 도면상 도로가 있어서 차량 진출입이 용이하겠습니다. 토지의 아랫부분에 있는 동백리 구 선착장의 바닷가의 푸른 물결에 조용한 그런 한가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동백 해변마을 전경의 이모저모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마을 회관 등 지금 주택들이 축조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참고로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이 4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100% 이내 가능하지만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장래적 전원주택 건축 또는 세컨하우스 또는 농막 설치용 및 장기 투자용으로도 최적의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승용차로는 강진 고금면을 경유하여서 약산 당목항에 도선하여 가시면 원활하고 완도 장흥 여러 곳에서 도선이 가능하며 강진 당목간 지방도로는 국도로 승격하여 도로 확장 개설될 예정이고 당목항에서 금일 연륙교 설치도 수년간 안건으로 상정되고 있으며 설계 용역을 군에서 이미 계획을 수립하여 장기 투자용으로 최적에 위치한 금일 동백항 동백리 교회당 후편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1억 4,500만 원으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바다가 보이는 금일읍 소재지에 동백항 부근에 있는 토지를 두 필지를 구입하셔서 지인들과 함께 멋진 세컨하우스를 건축해 볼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다양한 부동산의 정보를 분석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부동산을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빠른 시일 내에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